당사는 기존의 선망어선에서 사용하고 있는 유인 헬기로 참치 어군들을 탐지하고 있었는데 그 구조를 드론으로 대체를 하면서 그 선망어선의 운영비 절감이라든지 조기 만선이라든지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을 중점적으로 했던 세 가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참치 어군의 위치라든지 참치 어군의 양들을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조종자한테 제공해 줌으로써 조종자들이 놓치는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되었고요. 두 번째는 저고도 위성망 통신을 사용을 하면서 지금 남태평양에서 일어나는 조업 현장들을 실시간으로 선사들이나 모니터링해주는 운영자들이 이제 관리할 수 있게 됐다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모니터링 플랫폼을 통해서 드론에서 사용되는 부품들의 생명주기를 관리할 수 있으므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그럼으로써 선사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디지털 서비스에 중점을 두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조직 체계를 말씀드리면 기업부설연구소와 그다음에 원양사업본부, 드론교육센터, 그다음에 생산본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연구소와 생산본부는 우암지식센터에 지금 구축돼서 생산과 개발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며, 원양사업부는 조종자들을 관리하고 지금의 개발되고 있는 운항관리 플랫폼들을 실제 operating 하고 있으며, 교육부분 센터는 해양대학교에서 자체적으로 드론 조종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제를 통해서 개발된 플랫폼을 기반으로 저희가 과테말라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의료배송 서비스라든지 전남 TP에서 진행하고 있는 양식장 관리 플랫폼들에 사용될 수 있는 응용 서비스들을 갖출 수 있는 기반이 되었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사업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